안녕하세요. I'm mine 김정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테리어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제가 평상시에 말씀드렸던 상코디, 바닥 코디, 모나미 코디를 인테리어에 어떻게 적용돼서 좀 더 모던하고 세련되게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공간은 30평대의 좀 작은 공간입니다. 전에 공간을 살펴보면 바닥은 연한 베이지의 마루색으로 되어 있고 벽면은 아이보리, light gray, 핑크 등 각기 다른 컬러의 벽지로 되어 있고 각 방이나 거실에는 진한 골드보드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좁은 공간일수록 이렇게 다양한 색을 사용하면 시선이 분산되어서 더 좁게 보일 수 있습니다. 예쁘고 다양한 벽지를 모두 쓰고 싶더라도 컬러의 컨셉을 가지고 사용하시면 좁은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achromatic 칼라 컨셉을 가지고 인테리어를 변화시킨 모습을 같이 보겠습니다. Achromatic 컬러라는 거는 무채색이라는 컬러 라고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강화마루나 강마루를 깐다 그러면은 베이지색이나 브라운색 이런 쪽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achromatic, 요즘 좀 많이 쓰는 무채색 그 인테리어 색깔로 achromatic 컬러로 하면은 이 gray 계통의 칼라 무채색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닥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는 베이지인데 하는데 여기서는 dark, vintage dark gray라는 컬러입니다. 그래서 dark gray로 이렇게 좀 모던한 느낌을 주게 되는 거고, 사실은 벽지와 천정은 tone on tone 컬러를 하거나 이 바닥과 맞는 tone on tone 컬러를 하거나 아니면 동일한 컬러를 쓰는 것이 이 좁은 공간을 넓게 보이게, 넓지는 않지만 넓게 보이게 할 수 있는 인테리어 색상 선택법입니다. 그리고 변화하기 전에 이 주방을 살펴보면 바닥은 마찬가지로 베이지색이었고 여기에 필요한 집기는 또 그 무채색 아이보리 컬러와 dark gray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주방 역시 achromatic 칼라 컨셉으로 변화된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은 vintage dark gray 바닥과 또 어울리는 tone on tone, 좀 deep한 그 dark gray나 medium gray, light gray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주방인데, 여기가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하는 주방 컬러를 쓰다 보면은 이게 단순히 그냥 주방이다라는 것보다는 이 좁은 공간에 식탁이 필요 없을 때 이렇게 여기서 같이 시간을 나눌 수 있는 생활 공간으로도 사용하기가 좀 무난할 정도로 이 좁은 공간에 어울리는 그 주방의 칼라 컨셉입니다. 욕실 역시 바닥과 벽면의 타일색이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좋아하시는 색을 모두 쓰실 생각하는 것보다는 코디색을 생각해서 단조롭게 색을 선택하시는 것이 조금 좁은 욕실을 좀 더 넓게 보이게 하고 모던한 감각을 주게 됩니다. 그 전에 여러 가지 컬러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던 거를 이렇게 좁은 공간에, 이 좁은 공간에 achromatic 칼라 코디에 맞춰서 여기 이것도 역시 dark gray와 천정을 tone on tone으로 써서 좁은 공간이지만 좀 세련되고 그다음 모던한 느낌을 주고 좀 넓어 보이게 단색으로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썼습니다. 이렇게 각 방마다 다른 조명기구를 써서 복잡하게 이렇게 느낌이 오는 것보다는 동일한 디자인의 이 컨셉에 맞는 조명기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집의 achromatic 칼라 컨셉에 맞는 좀 단조로운 조명기기를 골라봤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좀 사각형, 이 집에 맞는 느낌의 사각형, 모던한 느낌의 조명기구를 선택하는 게 현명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이 집이 약간 모던하기 때문에 컨센트 뭐 이런 스위치 이런 것도 같이 좀 보통 사람들이 이제 블랙을 잘 안 쓰는데 여기에 맞춰서 achromatic 칼라 컨셉에 맞춰서 블랙 스위치를 쓰고 뭐 콘센트도 블랙으로 해서 약간 액세서리의 느낌을 주어서 조금 더 단조로움을 좀, 이 디자인의 단조로움을 좀 피하고 모던함을 더 줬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이 컬러가 좋고 저 컬러가 좋고 이렇게 자재나 이런 거에 설명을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그동안에 산 코디, 바닥 코디, 또 모나미 코디 이런 거를 항상 기억을 하시면 색상이나 천장색이나 뭐 이렇게 고르실 때 훨씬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고, 근데 저는 오늘 이런 거는 거기랑 상관없는 achromatic 칼라 그 컨셉을 가졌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achromatic 칼라를 요즘 많이 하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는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팁만 살짝 드리는 거로, 칼라에 대한 팁만 살짝 드린 걸로 생각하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